아멘. 할렐루야. 어, 저녁에는 성경 통독으로, 이 새벽에는 어, 예배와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 어, 우리는 엘리야가 이 하늘로 올라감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엘리야의 마지막이라는 것이지요. 어, 제가 가끔 이렇게 설교를 전하는데 저번에는 이 사무엘의 고별을 설교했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 엘리야의 고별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엘리야는 이제 삶의 마지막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이세벨의 그 극악무도한 행동들과 바알과 같은 우상들에 맞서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일을 했던 빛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 말씀과 같이 엘리야는 생전에 수없이 많은 고난과 시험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러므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생명의 관을 받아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천국을 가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엘리야도 천국에 가기 전에요, 어, 인간 모두에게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듯이 어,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엘리야도 자신의 마지막 때를 알고 이제 마지막 여정을 떠나려고 합니다. 이제 한 곳 한 곳 다니면서 그 거기에 있는 선지자들에게 어, 조금 더 힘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하자, 하나님의 일을 힘내서 하자라는 힘을 붙어, 힘을 넣어주기 위해서 그 여정을 떠나려고 했던 것이겠죠. 그래서 이 길갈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여리고로, 그리고 여리고에서 요단으로 혼자 이렇게 떠나려고 하는데요. 옆에 계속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엘리사이죠. 여러분들은 혼자 여행을 떠나본 적 있으신가요? 어, 저는 가끔 이제 울산에 있을 때에 어, 동해안 이제 해안도로를 이렇게 쭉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뭐 포항도 나오고 쭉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여행도 하고 어렸을 때는 혼자 이곳저곳을 많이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행을 혼자 하면 저는 다른 게 문제 안 되는데 딱 문제되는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밥 먹는 거예요. 밥 먹는 거. 왜 그게 문제가 되느냐? 어, 저는 이게 식당에 들어가서 혼자 밥 먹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어, 요즘 사람들 말로는 다들 혼밥이라고 하는데 그게 좀 힘들었습니다.
그 이거, 이것이 쉽지 않아서 여행을 가더라도 어, 저는 좀 밥은 대충 먹으면서도 그냥 이렇게 다니고 그랬던 저 기억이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 가는 것보다는 옆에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여행 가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엘리야는 어, 혼자 밥 먹는 걸 참 잘하는 사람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지막 여정 또한 혼자 이렇게 가고 싶은데 그의 제자 엘리사가 계속해서 함께 따르겠다고 합니다. 이 엘리사가 계속해서 따라오지 말라고 계속 머물러 있어라고 하는 엘리야의 말을 뿌리치고 끈질기게 따라가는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보통 우리는 무엇인가를 배우기 위해서 누군가를 계속 따라다니곤 합니다. 이 엘리사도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의 스승 엘리야를 끈질기게 계속 따라다니며 어, 그 엘리야의 일생 동안 악한 자들과 목숨을 걸어 싸우면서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을 보며 그것을 자신 또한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그러한 일을 하고 싶어 했던 것 때문에 따라가려고 했던 것 아니었을까요? 오늘 말씀 이 절, 사 절, 육 절에 보면 똑같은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세 번씩이나 따라오지 말라고 머물러 있으라고 하였지만 그는 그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끈질김이 있습니까? 어, 우리에게 이러한 끈질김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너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안다. 그러니까 어, 그만 기도해라. 그리고 아, 나 너무 너무 너가 너무 귀찮으니까 그만 물어봐라 하실 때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 이렇게 하나님께 계속해서 묻고 또 물으며 기도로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결과 제자 엘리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사명을 다한 엘리야를 하늘로 부르시지만 그의 제자 엘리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그와 동행하시며 그의 구속사역을 이끌어 나가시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끈질긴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엘리야와 엘리사는 길갈에서부터 요단까지 함께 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떠나기 전 마지막 기적을 행합니다. 팔 절 말씀에 있습니다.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갈라지고 그 땅 위를 건너가는 그 마지막 기적을 엘리야와 엘리사는 함께 행합니다. 그 땅을 건너며 엘리야는 묻습니다. 내가 이제 떠나가기 전에 너에게 무엇을 해주길 너는 원하느냐? 그때 엘리사는 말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엘리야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의 갑절이나 자신에게 있게 해달라고 엘리사는 말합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그 일은 나의 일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이 엘리사가 보게 된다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갑절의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절 어떻게 됩니까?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회오리 바람으로 이 엘리야가 천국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 엘리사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엘리야를 따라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일만 보았을 때에도 정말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다, 그러한 마음이 넘쳤을 이 엘리사인데, 자신의 눈앞에서 자신의 스승인 엘리야가 하늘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충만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충만한 엘리사는 엘리야와 같이 많은 기적들을 행하여 주고 있습니다. 다시 요단강 물을 갈라지게 하기도 하고요. 성읍의 물의 질이 나빠졌는데 그것을 소금을 통하여서 깨끗하게 만들기도 하며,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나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을 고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보았을 때에 엘리사의 이 기적들은 하나님께서는 이전 세대 엘리야는 하늘로 불러들이시고 그리고 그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하나님의 일꾼으로 엘리사를 세우셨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향한 끈질긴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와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엘리야와 엘리사를 보았을 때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어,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그리고 우리 교회의 미래를 책임질 다음 세대의 모습이 이 엘리야와 엘리사와 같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엘리야와 같이 다음 세대들의 스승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어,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 엘리사와 같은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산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쓰임받는 그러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제가.